세계 청년 리더스 컨퍼런스가 천력 칠월 십오일, 십육일 양일간 아프리카 청년부 장관 및 세계 청년 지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됐습니다. 앞서 니제르 서밋과 축복식을 통해 참 부모님의 평화운동과 참가정 축복운동에 감동한 지도자들은 아프리카의 미래인 청년들을 위한 고민을 함께했습니다. 오월에 있었던 아프리카 특별순회 중에 모하메드 바줌 니제르 신임 대통령과의 정상회담과 브리기 라피니 사헬사하라 국가공동체 의장과의 정상회담을 통해 청년 인성교육에 관한 실무적인 협약에 대한 구체적인 논의가 진행되었고, 그 결과 사헬사하라 국가공동체 산하 국가청년부 장관들을 초청해 세계 청년 리더스 컨퍼런스를 열기에 이르렀습니다. 세계 청년 리더스 컨퍼런스 첫째 날은 잠실 롯데호텔 에메랄드홀에서 아다마 둠비아 아프리카 유피에프 회장의 사회로 진행됐습니다. 사무엘 포바 폰키 카메룬 장로교 이사회 이사장과 할리두 압둘라히 니제르 이맘의 평화기도에 이어 니제르 총리를 지낸 브리기 라피니 사헬 사하라 국가공동체 의장의 환영사가 있었습니다.
La CENSAD a pris à cœur cette réalité évidente et veut accorder dans son programme une place de choix à l'émergence des valeurs morales et éthiques au sein de notre jeunesse pour un monde plus juste, plus aimant et prospère. Nous disons qu'il faut commencer tôt. Ce n'est pas à l'âge euh, adolescent qu'il faut commencer, il faut commencer dès la petite enfance.
윤영호 세계본부장은 참어머님의 특별 메시지와 특별 선물을 전달하며 하늘의 축복을 전했습니다. 김재현 세계평화 청년학생연합 수석 부회장은 축사를 통해 본행사의 의미와 목적을 밝혔습니다.
금번 행사는 청년들의 인류에 대한 평화와 공존을 이끄는 데 앞장설 수 있도록 어, 초국가적인 우리 청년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전 세계적으로 직면하고 있는 다양한 문제들을 함께 해결해 가면서 발전적인 대안을 모색해 나가려고 하는 첫 번째 출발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희망으로 바꿔 나갈 미래가 기대됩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청년들은 세상의 희망이자 미래의 희망입니다. 부디 여러분들의 힘을 보여주십시오.
칼리스타 무타리카 전 말라위 공화국 대통령 부인은 전 세계 평화를 유지하고 만들어가기 위해 유엔이 만들어졌지만 평화 구축은 쉽지 않았다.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이 이를 보완하고 지속가능한 발전을 만들어갈 수 있다고 축사를 가름했습니다. 첫 번째 기조연설자인 코트디부아르의 유프라지 쿠아시 야오 대통령 젠더 고문은 여성의 사회적 진출과 함께 성평등 확대를 통해서도 평화를 이뤄낼 수 있다고 피력했습니다. 뉴트 깅그리치 전 미국 하원의장은 특별 연설을 통해 아프리카는 영적인 가치를 크게 가진 만큼 아프리카의 향후 발전은 상당히 고무적이라고 낙관했습니다. 아프리카 서부의 도서국가인 카보베르데의 빌로미나 곤살레스 대통령 대행은 전 세계가 극단적인 모습을 보이지만 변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하고 그 중심에 청년이 있어야 한다고 전달했습니다. 천주평화연합 고문이자 세계적 투자자인 짐 로저스도 특별연설을 통해 아프리카 여성들과 남성들은 역량과 잠재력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송용천 재단 이사장과 진성배 효정학술원 원장의 하나님 주의에 입각한 참 부모님의 교육 철학과 활동 그리고 비전에 대한 소개가 이어졌습니다. 진성배 원장은 대표자에게 효정 인성교재 영어판과 프랑스어판을 전달했습니다. 센사드와 선학글로벌 교육재단, 선문대학교, 에이치제이 매그놀리아 한국재단, 에이치제이 매그놀리아 의료재단, 효정학술재단 등 다섯 개의 단체가 청년 평화협약을 맺고 아프리카 청년 지원에 협력한다는 협약식이 성료됐습니다. 둘째 날에는 워커힐 호텔로 자리를 옮겨 세계 청년 리더스 컨퍼런스를 이어갔습니다. 마츠다 코지 아이에이와이에스피 세계회장은 환영사에서 아이에이와이에스피는 전 세계 오십 개국에 국가지부를 두고 활동하는데 삼분의 일이 아프리카 국가들이며 최근 유엔 경제이사로부터 특별협의 지위를 승인받은 만큼 앞으로 지속가능 발전 목표 캠페인을 전개하는데 더욱 유엔과 긴밀히 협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후 송용천 선학글로벌 교육재단 이사장과 황선조 선문대학교 총장, 김석병 에이치제이 매그놀리아 한국재단 이사장, 김상균 에이치제이 매그놀리아 글로벌 의료재단 이사장이 대표해 센사드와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전날 협약에 이어 이날 협약서에는 교육, 경제, 의료 부문에서 청소년 부서 및 기관 간의 협력 프로그램 및 활동 개발에 대한 구체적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한편 브리기 라피니 의장은 컨퍼런스 직후 진행된 학위 수여식에서 선문대학교로부터 명예박사를 수여받았습니다.
선문대학교는 국가발전과 지역개발, 국제협력을 위해 노력하고 참가정 운동을 통한 아프리카의 평화 구현에 이바지한 공로로 명예행정학 박사 학위를 수여했습니다. 브리기 라피니 의장은 수락사에서 먼저 평화의 어머니 한학자 총재와 명예 박사 학위를 주신 선문대학교에 감사를 표한다. 앞으로 센사드 국가공동체 평화 구축에 더욱 기여하라는 의미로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아프리카 청년부 장관들은 팔월 십삼일에는 선화예술중고, 팔월 십사일에는 선학유피대학원, 청심국제중고 등 교육기관들과 천원단지를 두루 둘러보며 교육 인프라를 확인하는 시간을 가졌으며 천정궁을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선생님 피난 생활했지? 감옥 생활했나 안 했나? 삼 년 동안 어, 비료공단에서 공장에 가서 어, 어, 복역한 사람이라. 그런 말을 내 지금까지 안 해. 감옥 사는 얘기는 하나도 안 해. 그래서 뭐래? 내가 말하는 것은 너들은 수욕과 고난을 넘어서 가지고 해방하자 그래서 종족과 더불어 사랑을 노래하고 하나를 모실 수 있는 결심한 그 직시원의 제단을 묶고 하나님 앞에 찬양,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그 혈족을 얼마나 고대했던 그, 그 일을 여러분 통해서 이름으로 말미암아 부모님의 과거 역사 앞에 이것이 하나의 추가돼서 남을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 이 일을 또 뜻이 그렇게 해야 돼. 아담 가정에서부터 시작해서 아담 가정에서부터 여기서 가정에서부터 지옥이 벌어진 거야. 타락세계. 저 세계에 가지 않고는 아담 가정 종족 기준 저 세계에 가지 않고는 하늘나라는 없어. 이 세계의 모든 것을 부정해야 돼. 그 저들 말도 옛날에 첫사랑을 두고 연애했던 사람 사진 같은 거 처음 다 이름까지도 자기도 다 잊어버려야 돼. 하나님은 그렇게 축구하는 거야. 왜 그러냐면 우리는 하늘나라의 첫 번 사랑을 중심 하나님의 사랑을 중심에서 왕자 왕녀들이야. 어? 참사랑을 중심 황족이야 황족. 황족들이 가는 천국이야. 기독교인이 이거 믿고 쳐다가 이 개똥 사이 같은 것들. 덜게 문총재가 믿고 읽고 알고 있는 천국은 본래 타락하지 않는 하늘나라 황족의 하나님의 아들 딸이야. 황족의 황태자 왕비들이 들어가지. 황태자 황후 어? 왕자 왕녀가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천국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가정. 그렇기 때문에 장자권, 부모권, 왕권 복귀의 권한을 가져야 돼. 아담은 주체적 남자지. 에?
첫 번 부모지. 부모는 역시 왕이야, 왕이야. 종주가 크면 왕정이 돼서 천년 말년 이, 이, 이 주인이 되기 때문에 지상의 왕 돼가지고 천상세계의 왕이 되는 거야. 전화가 되면 예수님이 왕 같은 입장에 있어서 왕후가 없어. 왕후가 없어가지고 천상세계의 도리의 법도를 세울 수 없는 거야. 남자 여자 만들어서 사랑 때문에 만들었지. 너 죽으면 선생님 따라가야 되겠지? 선생님은 세계 판도, 지상세계에서 천상세계 모든 지역 천상세계 모든 걸 거쳐 통과하는데 너희들은 통과하지 않아서 그 통과할 수 있는 조건은 아들로서의 효자했다는 조건 세우라는 거야. 그게 뭐야? 아담 중심 삼고 완성을 못하던 제이 아담, 제일 아담 미완성권을 회복해야 돼. 그건 내가 앞으로 남북 통일해가지고 너희들, 너희들 시키지 않고 말이야. 그냥 법적 기준을 발표만 하면 다 되는 거야. 종족적 메시아 너들 필요 없는 거야. 그래서 가만히 있어 그럴 수 있는 때가 오는 거야. 왜 그러냐? 남들 다 오기 전에 너희들 앞에 상속해주겠다는 거야. 그래서 무슨 말이겠어? 에? 그 그럼으로 말미암아 선발대 돼 가져가지고 주류 조상권 내에 입적을 먼저 짓기 위한 방법이야. 그 이상 내가 너희들 어떻게 대화하겠어? 감옥에 와 어머니 와서 눈물 지면서 전부 다 자기 무슨 뭐 뭐 뭐 뭐 뭐 뭐 차에 들인 것을 전부 다 아, 감옥 전부 다 있는 사람들 나눠줬다고 눈물을 대지. 김아무개! 나 김아무개 아들이 아니라고. 나 아들이 하나님 앞에 인류의 역사가 도의적인 면에서 부끄러워 하나도 없어. 죽어가는 굶어 죽어가는 사람 앞에 아, 옷을 못 입고 얼어 죽어가는 사람 앞에 어떻게 입히고 내가 먹여가지고 잘했어 잘못했어. 그걸 나한테 결국에서 설득력이 있거든. 나한테 말해. 그런 노력을 해서 내 앞에서 부끄러움을 알아야 된다고. 알겠어? 천에 천에 천만에 만에 하나라도 그럴 수 있는 수수를 갖추면 앞으로 얼굴을 어떻게 들 거야? 너무 자식들. 그래 부끄러운 자식들이 되지 말고 자기 체면 세우는 자식이 되어야만 그 문주 문안이 편안한 걸 알아야 돼. 알겠어? 그 이상 줄 수 없는 선, 선생님이 역사적 회원을 대신 풀어달라고 할 수 있는 엄숙한 자기들의 사명에 대한 천도와 저 인류의 도의적인 길 앞에 있어서 필시 필요한 자기 전통적 기반을 전수하기에 필요한 것을 세움으로 말미암아 선생님과 더불어 같이 출발할 수 있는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이 종족적 메시아의 사명인 것을 알지어다. 이것이 인류 역사 조류의 목이야, 목. 어? 섭리적 역사나 인류 역사의 최고의 고개야. 이를 거쳐가는 거야. 두고 보라고. 미국 대통령도 이를 가야 되고 여기도 대통령도 이 길 안 가면 안 돼. 여기에 장관 뭐 무슨 안기부 장관 안기부 뭐 그, 저, 저, 뭐 자연인 누구니 잘났다는 사람 전부 다 죽으면 이 길 가야 되는 거야.
우리는 살아서 그 길 가자니 얼마나 힘들어요. 힘든 거야. 내가 알아. 그렇지만 난이 아닌가. 너들 염려하는 어, 부모님이 계시고, 어? 그래서 이번에 한국과 일본과 미국을 연결시키는 일을 한 거야. 그래서 어머니를 일본에 보낸 거라. 그래서 일본에 가가지고 해와국가의 책임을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야 돼. 이것은 일본하고 한국은 이제 하나 돼.